연하 역으로 함께했던 오유민입니다. 부평 공연부터 서울 공연까지 정말 짧지 않은 시간이었는데요. 저희 구팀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 행복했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말인 것 같아요. <laughs>
괜찮아. 괜찮아, 나 많이 울어봤어. 흑역사 남는 거지.
저희 팀과 함께하는 동안 정말 제가 얼마나 사랑받는 사람인지를 알게 해주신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잊지 못할 것 같고 막공까지 모두 무사히 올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, 그리고 저희가 구 선생님과 함께 떠나는 여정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